일본 주재 러시아 대사관이 크게 도발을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러시아와 일본과의 만주 전쟁을 대대적으로 올린 것입니다. 내용이 워낙 자극적이고 치욕적이어서 일본인들은 정말 부들부들 치를 떨고 있습니다. 러시아 대사관은 러시아와 영어와 일본어를 수시로 사용해 트윗을 올리는데 러시아의 전쟁 승리와 일본의 대패를 굳이 일본어로 올린 것입니다. 뭐 열받든지 말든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일본과 러시아는 이제 정말 막 나가는 사이가 되었네요. 아베는 사저에서 박혀서 안 나오고 일본 국민들은 열받아 큰일 날 것 같네요. 2차 세계대전은 1939년 9월 1일 독일의 폴란드 침공으로 시작해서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항복으로 종전되었습니다. 일본은 1941년 12월 7일 미국 하와이의 진주만을 기습 공격하면서 본격적으로 전쟁에 뛰어들었다가 1942년 미드웨이 해전에서 대패하면서 전세가 확 기울게 됩니다. 특히 1942년부터 일본은 조선에 대한 약탈과 징용공과 위안부 차출 등으로 발악을 하다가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두 방 맞고 그대로 항복하게 되었죠. 일본은 최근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폭 피해자 위령제를 지내면서 우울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시점입니다. C19는 계속 확산되어 가고 경제는 갈수록 엉망이 되어가는 상황에서 2차 세계대전의 악몽이 떠오르는 때이니까요. 그리고 러시아와 일본은 최근 쿠릴열도 반환 문제 때문에 서로 좋지가 않습니다. 러시아가 헌법 개정으로 영토 반환 불가를 못 박았고 여기저기 축하 비석 등을 세워나가고 있었으니까요. 이 와중에 한 언론이 러시아를 자극하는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이 높아가는 시기에 아주 반응이 뜨거운 내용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8월 9일자 프레지던트 온라인판에 2차 세계대전에 패배한 일본의 관동군이 만주에서 철수하자마자 러시아 군인들이 일본인들에게 들이닥쳤다. 그들의 요구는 식량을 줄 테니 젊은 여성을 장교의 접대역으로 내놓아라 였다. 결국 18세부터 21세까지의 미혼 여성 15명이 선정되었다. 살기 위해 다른 방법이 없었다. 그 15명은 몇 달 동안 판자 집에서 매일 치욕적인 폭행을 당했다. 결국 662명의 일본인들 중에 451명이 무사히 귀국한 것도 그녀들의 희생 덕분이었다. 라는 내용의 특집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사실을 폭로한 일본인들은 귀국 후에 러시아 군인에게 일본인 여성을 팔았다는 중상 비방들이 자신을 괴롭혀서 그동안 입을 다물고 살았다. 돌아오지 못한 4명의 여성을 위한 위령비를 세웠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장 이 기사는 일본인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가뜩이나 쿠릴 열도 4개 섬을 돌려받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으니 더 열을 받은 거죠.
이렇게 일본 내에서 반러시아 정서가 높아져 가고 있으며 일본 언론에서 푸틴 대통령에 대한 악의적인 기사가 계속 쏟아지는 와중에 갑자기 일본 주재 러시아 대사관이 충격적인 트윗을 올립니다. 굳이 일본어로 2차 세계대전의 마지막에 러시아가 일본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이겼는지 일본의 패배를 구체적으로 상세히 설명하는 트윗을 올린 것입니다. 첫 번째 트윗에는 2차 세계대전의 막바지에는 일본과의 전쟁이 핵심 전투가 되었다. 일본의 만주 공격 작전이 시작되었다. 8월 8일 소련은 주한 모스크바 일본 대사의 선전포고 문서를 인편으로 배달시켰다. 라는 트윗으로 일본과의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계기를 개봉박두 기대하시라 라는 형태로 올렸습니다. 두 번째 트윗은 1945년 8월 9일 만주 작전의 목표는 일본 육군 최강의 부대였다. 관동군의 파괴로 2차 세계대전을 조속히 종결시킬 수가 있다. 소련군의 맹공으로 일본군은 퇴각하면서 제대로 된 반격조차 할 수가 없었다. 라고 올리면서 전쟁 상황에 대한 이미지를 한 장 올렸습니다. 소련군의 맹공이 얼마나 치밀하고 화끈하게 진행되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붉은 화살표를 여기저기 표시해 놓은 이미지입니다. 소련군은 맹공하고 일본군은 제대로 반격도 못하고 쫓겨 도망치는 모습 같습니다. 세 번째 트윗에서는 일본 관동군이 괴멸되었다. 일본은 전쟁을 계속할 가능성마저 잃어버렸다. 일본은 총 8만 4천 명이 전사했고 64만 명 이상이 포로가 되었다. 러시아의 목적이 달성되었다. 만주에서의 전쟁은 2차 세계대전 중에서 매우 성공한 작전이다. 라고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사진으로는 소련군들이 일본군을 제압하는 모습을 올렸는데 바닥에는 욱일기와 일본기들이 찢어지고 밟히고 있는 사진을 골라서 올렸습니다. 네 번째 트윗은 만주 작전은 매우 성공적이었으며 작전의 규모와 전략, 그리고 전개와 실전, 결과에서 매우 우수했다. 소련군 사령부는 규모 면에서 전례가 없는 서쪽에서 동쪽까지 12,000km나 되는 이동을 하면서까지 육군과 해군, 공군과의 완벽한 연계로 승리하게 된 가치 있는 전쟁이 되었다. 라고 마무리했습니다. 뭐 한편의 대하 드라마처럼 러시아가 일본을 철저히 대패하게 만들었으며 결국 2차 세계대전이 종전할 수 있게 된 놀라운 전쟁이다. 라고 트윗을 순서대로 올린 것입니다. 러시아는 2차 대전에 참가해서 2,700만 명이 전사할 정도로 가장 큰 피해국입니다. 독일 히틀러와 일본을 상대로 대승을 거둔 2차 세계대전은 러시아가 자랑스러워하는 전쟁입니다. 러시아의 전승 기념일인 5월 9일은 2차 세계대전의 전승국으로 대대적인 퍼레이드로 기념축제를 크게 펼칩니다. 지난 7월에는 일본이 러시아의 쿠릴 열도 남단 4개 섬은 일본 영토이다 라고 규정한 2020년 방위백서를 발표했습니다. 당장 러시아 외교부는 쿠릴 섬들은 제2차 세계대전의 결과로서 러시아의 주권 아래에 있다.
이는 유엔 헌장에도 기록되어 있다 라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꼬여가는 러시아와 일본입니다. 이 와중에 아베는 사저에서 방콕하고 있습니다. 이런 치욕적인 트윗까지 접한 일본인들은 되는 일은 하나도 없고 정말 돌아버릴 지경입니다.
방위사업청은 7일 비궁이 국산 유도무기 중 최초로 미국 국방부의 FCT 프로그램을 통과했다고 발표했습니다. FCT는 미국에서 생산되지 않는 동맹국의 우수한 장비와 기술을 시험평가하는 프로그램으로 이것을 통과해야 미국 무기체계 조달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방산 선진국들에게도 중요한 프로그램입니다. 비궁은 FCT 비행시험에서 미국이 제시한 조건을 모두 충족한 상태로 10발을 모두 명중시켰다고 합니다. 비궁은 국방과학연구소가 해상 이동 표적에 대응하기 위해 2016년 개발한 무기체계로 약 7cm의 지름의 유도조종장치 등을 탑재하고 있는 로켓으로 차량에 탑재해 운용하기 때문에 우수한 기동성과 차량 자체의 표적 탐지 발사 통제 장치를 거쳐 단독 작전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을 대표하는 무기들이 많이 국산화되면서 무기들의 이름도 친숙하지만 뭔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름의 뜻들을 곱씹어보면 어떤 무기인지 이해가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우선 대공무기나 미사일은 상상의 동물 이름을 붙이는 것이 추세입니다. K-30 복합 대공무기는 비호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 해외에서는 그대로 비호로 쓰기도 하고 플라잉 타이거로 쓰기도 하는데 이게 뭔가 더 세 보이네요. 날개 달린 천마는 지대공 유도무기의 이름으로 적절해 보이고 북쪽을 관장하는 상상의 동물인 현무는 우리 군의 자랑, 지대지 유도무기의 별칭인데 사거리 연장 등 여러 개량형에도 현무 1, 2, 3 등 계속 사용하고 있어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상징적인 수호신의 대명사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산 전술유도 무기에는 활, 궁을 넣는 추세인데 휴대용 대공무기에는 신궁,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에는 천궁을 쓰고 오늘의 주인공인 2.75인치 유도로켓은 비궁, 참고로 날비가 아니고 비수를 뜻하는 비입니다. 원하는 곳으로 가볍게 날리는 비수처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으며 저렴하면서도 치명적인 이 무기의 특성에 아주 적절한 이름입니다. 비궁은 영문으로 LOGIR, 로거라고 있는데 말 그대로 저가형 유도로켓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2.75인치 즉 70mm의 유도로켓으로 2000년대 중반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미국 해군 항공무기연구소가 합작으로 개발을 시작했었습니다. 로우 코스트라는 이름에서 나오듯 개발의 우선 목표는 저가입니다. 싼 가격, 발당 4천만 원으로 사람이 직접 발사하는 휴대용 유도무기인 신궁의 가격도 1억 8천만 원인데 기존 유도무기들의 30% 수준으로 상당히 저렴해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 비궁은 미국 해군에서 먼저 필요하다고 해서 개발했던 무기인데요. 미국 해군은 해전에서 대형 대함미사일을 주로 쓰려고 했었는데 최근에는 대규모 정규전 가능성은 거의 없고 소규모 반군, 무장단차 같은 비정규전과 작은 국지전이 대부분이지요. 특히 2000년 예멘에서 소형 보트의 자살 돌격으로 미 구축함이 피해를 입어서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을 계기로 만일 수많은 소형 보트들이 미 해군 함정에 동시 돌격을 해온다는 것을 가정하면 함포로 공격한다면 사거리도 문제인 것이 뒤에 대기하는 적 함포의 사정권에도 아군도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을 전부 무지막지한 대함미사일로 공격한다는 것도 불가능하죠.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쓰면 불편하니까요. 그래서 기존에 저렴하고 작은 2.75인치 로켓에 추적장치를 부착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최대 16발만 장착할 수 있는 아파치 헬기의 헬파이어는 발당 1억 2천이 넘는데 이런 비싼 무기 대신 저렴하면서도 포드당 열댓 발 이상 날려줄 수 있는 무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해군 항공무기연구소가 한국방위산업청에 자료를 주고 열영상 탐색기와 유도장치의 소프트웨어는 미국이, 유도장치의 하드웨어와 조종날개 구동장치, 탄두 및 신관 등은 한국이 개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2012년 미국 정부가 관련 예산을 반영하지 않고 쏙 빠져버려서 한국은 난관에 빠지고 맙니다. 하지만 방위산업청은 그동안 기술도 연구 개발해놨고 무엇보다 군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긴급성이 있고 개발을 완료하면 다른 무기에도 파급 효과가 크다고 말하며 한국의 독자 개발로 계속 추진하게 됩니다. 아니, 그렇다면 미국이 먼저 필요하다고 개발을 시작한 건데 방위산업청이 이야기한 긴급한 필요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북한의 공기부양정 호버크래프트였습니다. 보통 배는 물속에 스크루가 추진력을 주는데 공기부양정은 배 위에 프로펠러를 설치하고 선체 하면에 압축 공기를 강하게 분사해서 에어쿠션을 만들고 지상이나 수상을 약간 떠서 이동하는 배입니다. 바다뿐만 아니라 갯벌 같은 육지에서도 움직일 수 있으니 재미도 있어서 관광용으로도 썼지만 워낙 부품관리나 연비 문제가 심해서 민간에서는 안 쓰이고 시속 96km 이상의 빠른 속도로 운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군용으로만 쓰입니다. 상륙정이나 상륙 장갑차들도 방파제나 갯벌 같은 지반이 약한 곳은 상륙작전에 애를 먹기 일쑤인데 공기부양정은 순식간에 해안까지 기어 올라와서 병력과 전차까지 내려놓을 수 있으니 효용성이 뛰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구형 상륙함이 올라갈 수 있는 평탄한 해안은 세계 해안선의 5%밖에 안 되지만 공기부양정은 80%의 해안에 다 올라갈 수 있고 더구나 상륙정은 해안에 배를 대는 게 전부이겠지만 공기부양정은 육지 쪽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유지비도 더럽게 비싼 공기부양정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운용하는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북한입니다. 북한 형편에 더럽게 비싼 무기를 대폭 늘린다는 것은 그만큼 그것에 거는 기대가 크다는 것이고 반대로 우리에게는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말이겠죠. 북한은 황해도 남대천 하구 고안포를 중심으로 한 공기부양정 기지도 있는데 거기서 공기부양정으로 출발해서 러시아가 들어온다면 백령도까지 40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 미국도 74척만 가지고 있는데 북한은 약 250척을 가지고 있어 세계 최대 수준입니다. 한 척당 1개 소대가 탑승한다면 북한군 특수부대 1개 여단이 순식간에 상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음이 워낙 커서 은밀한 간첩작전 같은 때가 아니라 최소 국지전 이상의 상황을 만들고 극초반에 닭돌작전을 할 때 서해안에서 개떼처럼 몰려올 텐데 현재 이에 대한 대응작전은 주한미군이 아니고 한국이 하는 것으로 이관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해 한국은 검독수리 B급 신형 고속함에 130mm 유도무기를 도입하고 아파치 공격 헬기도 구매했습니다.
아파치는 추가 도입 의견도 있지만 현재 주한미군에 48대가 있고 한국군에는 36대가 있는데 숫자와 여러 한계가 있습니다. 본래 전차 등 기갑부대용 공대지의 왕자 아파치를 서해안 고속정 방어용으로 전담 대기시키는 것도 무리이고, 아파치는 북한의 침투정과 파도를 잘 구분하지 못한다는 한계도 노출한 바 있습니다. 당연하지. 권투선수한테 발차기 못한다고 트집 잡는 거야? 때문에 진짜 북한이 개떼처럼 저글링 러쉬를 한다면 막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상대가 저글링 개떼를 보내는데 배틀 한 부대 있으면 뭐하나요? 우리도 마린 개떼, 아니 파벳 개떼가 있으면 역관광도 가능하겠죠. 그것이 바로 비궁이라고 판단한 방위산업청이 대량의 유도무기를 신속히 발사할 수 있는 비궁을 시급히 개발해야 한다고 한 이유인 것입니다. 비궁 한 대의 발사체계를 운용하는 데 필요한 인원은 표적 탐지 장비와 발사장비 운영자 각각 1명과 5톤 차량의 운전병까지 단 3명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병력은 소중하니까 탑재 차량에서 발사하는 기동성뿐만 아니라 안전한 벙커 등에서 원격으로 로켓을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약 10m 높이로 세울 수 있는 표적 탐지 장비 타즈와 운용 인원들이 탑승하는 캐빈, 20여 발에 가까운 유도 로켓을 품고 있는 포드 2개가 장착된 회전포탑으로 이루어져 있어 순식간에 40발을 쏠 수 있습니다. 탄두 위력은 약한 편이지만 장갑이 거의 없는 공기부양정한테는 딱 저글링의 파벳인 격이죠. 길이 1.9m, 무게 15kg에 직경 70mm는 음료수 캔 정도 두께겠네요. 비궁은 기존 70mm 무유도 로켓인 히드라 70에 적외선 탐색기와 유도 조종장치 등을 달아 이동 표적에 대한 명중률을 높이고 발사 후 망각형으로 개발에 성공해 다수의 표적에 동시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발사 후 망각은 발사 후에는 미사일 자체에 내장된 탐색기로 알아서 스스로 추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단 쏘고 나면 오토라는 겁니다. 한편 방사청장은 이번 FCT 시험 성공은 국산 무기체계의 우수성을 인정받은 성과로 미국을 포함한 세계 방산시장에 비궁의 수출 가능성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FCT 프로그램은 미 국방부에 필요한 군수품을 보다 빠르고 경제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1980년 도입한 조달 프로그램인데, 핵심은 동맹관계에 있는 국가의 기성 제품 중 미군에 의해 소요가 제기된 품목에 대해 테스트 및 평가를 실시, 합격한 제품의 조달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미군에 의한 소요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테스트 및 평가와 관련된 비용은 모두 FCT 프로그램 주관부서인 CTO가 지원하고, 당연히 여기서 합격한 제품은 미국